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여기 역시 우리가 사람이 함께 어울려 살 때 서로 다툼이 있을 거예요. 그 다툼이 있는 것에 우리가 기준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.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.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, 눈은 눈으로, 이는 이로, 손은 손으로, 발은 발로, 된 것은 된 것으로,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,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. 여기에 보면 그 같은 정도의 그 해를 갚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이상은 안 된다는 한계를 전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인간의 본성이 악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생명, 눈, 이, 손 이런 것보다도 더 크게 우리가 그 보복하거나 원수를 갚거나 하려는 것이 우리 일반적인 본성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문자대로 사실은 눈을 했으면 눈으로 갚고 이를 했으면 이로 갚아라. 그렇게 하라는 그 문자적인 그 이야기가 무슨 거냐 하면은 네가 그렇게 그 보복을 하거나 원수를 하더라도 원수를 갚더라도 그 이상을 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예요. 이게 그거를 이가 했으니까 이로 꼭 갚고 손으로 했으니까 손으로 꼭 갚고 발로 했으니까 발로 꼭 갚아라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게 인간이 악한 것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그 보시고 그거를 그 정도까지 허용하시는 거예요. 이건 모세가 이혼 증서를 주는 이야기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. 원래 사람이 짝지어준 것은 인간이 나눌 수가 없어요. 그런데 모세가 너희의 악한 인 것을 보고 음? 이혼할 만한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, 때 이제 부정한 짓을 저질 경우에 한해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을 해라 하는 게 너희의 본성의 악함을 보고 그랬다는 거예요. 이게 그런 것에서 여기에도 이 정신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꼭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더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그 한계를 넘지 말라는 범위를 정하신 거고, 이것은 사실은 고대 사회에서 그 바벨론의 함무라비 법전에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지혜조차도 어떤 얘기예요?
인간 자기들이 경험적으로 우리가 그 도를 넘어서서 보복을 하니까 그걸 하지 못하도록 질서를 세운 게 사람들의 지혜에서도 나오는 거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우리에게 한계를 정해 주시는 것입니다. 이십육, 칠 절입니다. 사람이 그 남종의 한눈이나 여종의 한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. 고대사에서 이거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예요. 거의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혁명적인 거예요. 내 재산인데 내 맘대로 하는 거죠. 내가 가지고 있는 연필을 내가 부러뜨리거나 내가 태우거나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. 내 재산인데. 노예는 재산으로 생각했는데. 어? 그런데 이 사람이라 이거예요. 눈이나 이나 이 그 사람의 신체를 상하게 하면 응? 안 된다는 거예요. 때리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를 잘 대우하라는 거지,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그를 종으로 취급하지 말고 자유인으로 놔줘라 하는 이야기예요. 정말로 그 근본 정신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이십팔 절로부터는 이제 짐승을 키울 때 그 가진 사람이 짐승을 잘 단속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하게 될 경우에는 책임을 묻지는 않지만, 뭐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사고를 갖다가 예방할 수 있게 됐을 때 그 예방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 예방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에 대한 대가를 철저하게 지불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십팔 절부터입니다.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. 그렇죠? 이 사람의 생명과 짐승의 생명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사람은 영혼의 존재인 것입니다. 우리가 영혼 존재라는 걸 깨닫지 못하더라도 영혼의 존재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. 한 생명이 온 천하 우주보다도 귀하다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런 짐승이 사람을 죽일 경우에는 반드시 죽이고 고기도 먹지 않는 것입니다. 고대사회에서 이런 유혹이 많죠. 우리도 보면 전염병이 돌고 이렇게 했을 때 파묻은 것까지도 사람들이 파다가 몰래 갖다 먹고 병에 걸리고 죽기도 하고 그러는데, 그런 걸 엄격하게 금해도 그 고기가 아까워서 그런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십구 절입니다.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을 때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, 이 무서운 거죠. 생명은 생명으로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. 자기가 단속을 해서 경고를 받은 거에 대한 예방조처를 제대로 하지 못한 그 값에서 남의 생명을 앗아가면 자신의 생명으로 그걸 갚아야 되는 거예요. 그것이 참 무서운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런 예방, 자기에 대한 주어진 책무를 철저하게 행해야 돼요. 삼십 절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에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, 이들을 받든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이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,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. 그러니까 이제 생명으로 내지 아니하고 생명 대신 속죄금을 내도록 이제 판결이 나오게 될 경우도 있겠죠. 그럴 경우에 보면 이 속죄금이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내라는 거예요. 자식을 내는 거예요. 아들이나 딸. 야, 참 이게 무서운 것입니다. 이게 부모된 입장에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식을 갖다가 이렇게 내놓는다는 게 쉽지가 않을 것이니까 이게 엄청 엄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남종이나 여종은 상전의 재산으로 쳤는데 짐승이 받아서 죽였을 경우에 은 삼십 세겔을 그 속죄금으로 부과하고 있습니다. 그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은 삼십 세겔은 우리가 익숙한 값이죠. 예수님이 하나님의 종이에요. 종의 목숨값이 얼마예요? 유다가 받은 게 은 삼십 세겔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보이지 않게 성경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. 하나님의 종의 목숨값으로 대속한 값이 은 삼십 세겔이에요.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까지 봅니다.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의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. 그러니까 사람이 실책을 해서 짐승을 죽게 하면 어떻게 되죠? 그 값을 온전하게 그대로 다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. 온전하게. 그 다음에 죽은 것은 자기가 이제 값을 다 치루었으니까 죽은 것을 갖게 되는 거죠. 굉장히 합리적인 이야기죠. 그 다음에 삼십오 절, 삼십육 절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. 그렇죠? 이게 방법이 없잖아요. 그러면 매매해서 그 돈을 정확하게 나누어 살면 서로가 뜻하지 않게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경우에 합리적으로 산소와 죽은 소를 팔아서 값을 절반씩 나누어 갖고 다시 이렇게 나가도록 했고, 삼십육 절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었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. 산소를 주고 대신 어떻게 되죠? 죽은 소는 이제 그 받는 버릇을 단속하지 아니한 주인이 갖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합리적인, 굉장히 합리적인 거예요. 우리가 그래서 언제든지 보면 알았을 때 예방조처를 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이고, 그 책무를 다하지 못할 경우에는 그에 합당한 값을 치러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봅니다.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으면 그 말씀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지키고 그 선을 넘었을 경우에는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대가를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. 그래서 그 방법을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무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. 아멘.